포탄 받아라! 오, 기민이 건강바!
끝.
도망쳐! 오, 기민이 건강바
레이저 받아라. 너도 죽어.
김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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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바 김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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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기민이 건강바.
아니, 이것도 뭐야?
광장에 네.
나 여기 있지.
건강바에서 김이나가
해치웠나? 너 이 자식! 죽어!
다크맨 등장! 공공바이스!
보잉.
허용 발사! 귀찮게 하면 너도 죽어! 휴, 해치웠나? 아, 기민이 공공바이스! 기민아 광장이, 기민아 광장!
타스맨 등장! 아 뜨거, 아 뜨거, 아, 아, 아 뜨거, 아, 아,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. 내 힘이 강해지고 있어. 아, 김이 건강바이스 김이나 간장이 네 김이 으아! 아, 뒤져버려! 아, 건강바이스
아직 안 끝났어!
건강바이스.
뒤져라! 내가 바로 타카맨이지용.
아, 김이니 건강바이스 김이나 간장이 김이나 건강바이스.
다 뒤져버려! 어, 어, 어지러. 어, 어지러. 어, 어, 어지러. 어.
김이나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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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이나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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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이나 yes 김이나 yes yes W W W 까이요 W W W 까이요 W 김이나 W W.
한 방이면 끝나겠군.
너 이 자식, 너 누구야?
와, 보니까 존나 못생겼네.
나 못생겼어. 젠장 내보기. 진짜 개빡치네.
안녕하세요. 우리는 큐더블유알.
저랑 사귈래요? 씹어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쌈으로.
아, 기분이 깜짝아.
우리는 살 수 있어.
뭐야? 야, 안 보여. 불 켜.
알았어, 키면 될 거 아니야.
음, 왜 꺼졌지?
어이? 어이, 친구! 살아있었구나.
오, 기분이 꽁꽁 바이어스.
피해!
어, 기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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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
니, 스카이!
기분이
그동안 즐거웠어. 안 돼!
기분이
안 돼! 아, 안 돼! 이거 내 총 내 거! 와, 개인성 쓰레기.
인성 보소.
와. 닥쳐! 어, 어, 뭐 이거? 어, 어. 뭐야, 포근해.
일로와.
됐어! 나 갈 거야! 응! 자! 흐! 자! 어, 어. 오우, 쉣!
내 손 잡아줘. 음, 징그러! 나 삐졌다.
부모 없는 놈이 까불고 있네. 와, 이제 패드립?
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너무해.
저쪽으로 가면 돼.
오케이, 알겠어. 기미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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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꽁 바이어스 기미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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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스 기미노 기미노 예스 기미노 기미노 예스 기미노 기미노 예스 꽁 기미니 꽁꽁 바이어스 기미노 건정리 살금.
와우, 빵댕이 보소.
꽁꽁 바이어스 기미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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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미노.
튀어!
오케이.
일단 거기! 하나, 둘, 셋, 넷!
하나, 둘, 셋, 넷.
여기가 어디지? 어? 뭐지? 스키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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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 gimme no yes yes gimme no gimme no. 아, 뭔 말이야, 씨. 어, 뭐야? 이 사람 어디서 봤는데?
어이, 친구, 이게 뭔지 알아? 음, 모르겠는데.
모른다고?
설마 야한책 들어있나?
야한책은 집에서 보란 말이야.
아, 뒤!
어? 에? 어? 잠깐만. 어, 어, 안 돼. 괴로워.
정신 차려! 정신!
괴로워.
그만!
어.
일어나! 일어나!
어, 갑자기 머리가 아파지네.
안 아프네?
으아, 젠장!
아, 아, 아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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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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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들어! 빠! 어우, 깜짝 놀랐네. 야, 괜찮냐? 괜찮아. 안 돼! 친구! 이거 이모콘 내 거지롱. <laughs> 잘 쓸게, 이 안기모띠. 야, 무기 챙겨. 좋았어, 영차. 좋았어, 영차. 나이스, 이모콘 내꺼. 자, 이제 가볼까? 우리는 바로 카메라 연합이다. Oh shit, 가자. 여긴가? 봄봄 바이에스 끼미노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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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미노 끼미노 yes 끼미노 끼미노 yes 오우 끼미니 공공 바이에스 끼미노 광장니 네 끼미노 공공 끼미노 관장니 네 끼미노 공공 바이에스 끼미노 관장니 네 어우
뭐야, 내가 안 보이나? 뭐지? 그냥 가는데. 뭐야? 어이, 친구, 가자! 응, 아니야.
어, 바꿔리가, 바꿔리가.
안녕.
에, 바꿔.
공공 바이에스 끼미노 끼미노
어? 바꿔, 바꿔, 니가, 니가.
응, 아니야. Oh shit, 응, 아니야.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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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바꿔, 니가.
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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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오스. 응, 너 못 가.
바꿔, 니가.
들어와, come on come on.
바꿔,
상칼! 나 태권도 브라티야!
바꿔. 에, 바꿔, 니가. 바꿔, 바꿔.
나 태권도 브라티!
에, 바꿔, 니가.
상칼!
에, 바꿔, 바꿔, 바꿔.
아! 얍!
바꿔, 니가.
Oh shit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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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바꿔, 니가.
Fuck you! 안 돼!
에, 바꿔, 니가.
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
어, 바꿔, 바꿔, 바꿔 리가. 바꿔 리가. 에, 바꿔, 바꿔, 바꿔. 자.
야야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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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으흐, 빠꼬리고.
우리는 큐더블유알.
너는 비카메라맨.
어, 빠꼬리고.
어, 어, 바꿔, 어, 바꿔, 어, 바꿔, 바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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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, 바꿔, 바꿔 리가, 바꿔, 바꿔, 어, 바꿔 리가, 어, 어, 바꿔, 바꿔, 어,
큐더블유알을 까불어?
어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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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바, 바꿔 리가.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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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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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.
한우 먹어야지. 자, 이 차례 좋아요 남겨주세요.
어, 바꿔.
어이구, 귀요미 화났어요.
바꿔, 바꿔, 니가, 바꿔, 바꿔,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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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아니, 아니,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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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휴, 해치웠나?
플래그를 세우면 안 된다고.
미안.
만우절.
만우절 아닌데.
안 돼, 자기야!
어, 다크 스피커맨. 벌런저맨, 나 쌍칼. 어, 어.
안 돼!
어? 너 살아있었구나. 어, 뭐야? 어디가? 어? 잘했어, 친구. 너도 잘했어, 친구. 뭐야, 뭘 봐? 어? 안녕, 블러저맨. 박사를 죽여줘서 정말로 고마워. 다 네 덕분이야. 이제 아스트로 토일렛만 남았는데 그 녀석이 제일 문제야. 그 녀석을 먼저 죽여야 돼, 지맨보다. 아스트로 토일렛은 엄청 강력하고 타노스보다 엄청 강력한 놈이야. 그러니 타이탄들과 싸워야 해. 알겠나, 친구?
야, 이 쌍년아. 너 때문에 똥 쌌잖아. 짜증나서 너 그냥 뒤질게. 그럼 bye. 내가 똥 싸게 만들어서 내가 뒤져버린 거야? 어, 근데 내 몸이, 어, 어?
안 돼! 네, 저 녀석 너무 위험해.
그동안 즐거웠어. 타카맨.
오,
잘했어, 친구.
안 돼! 플런저맨! 플런저맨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
잘했어, 친구! 젠장, 믿고 있었다, 아들아.